둘, 셋, 야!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동연빌런. 구독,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동현빌런입니다. 오늘은 여기 지금 호텔이고요. 전에 영상, 저 대회 영상 때 나왔던 같이 운동하는 친구들이 이제 내일 이제 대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이제 같이 호텔 와가지고 친구들 대회 supporting 한 영상이 되겠고요. 그러면 간단하게 오늘 그러면 지금 전날이기 때문에 펌핑을 해가지고 body checking 한번 몸 상태를 보고 다음날 이제 수분과 이제 탄수화물을 넣어줘가지고 최상의 몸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그때 무대를 한번 준비를 해볼 건데요. 지금 아직 식단이 남아 있어가지고 이제 다 같이 식단 먹고 한번 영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태리에서 닭가슴살, 곤약 닭갈비 볶음밥 맛 이거랑 이제 소고기 패티, 네, 이렇게 제품이 나왔습니다. 그 링크에 댓글이나 이제 링크에 이제 영상이 뜰 건데요. 거기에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시면은 이제 한 최대 58%까지 할인과 이제 다양한 제품들을 맛볼 수 있으니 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와,
봤어?
약간 떡볶이 맛도 나. 그리고 닭갈비 맛도 난다.
몇 칼로리야 그거 하나에?
볼까 한번? 좀 있긴 하네. 그래도 420칼로리. 딱 한 끼 식사 정도는. 네, 여기 두 친구가 있습니다. 내일 이제 대회 준비한 친구들인데요. 진짜 완전 짧은 다이어트긴 하지만 진짜 이를 갈고 칼을 갈았습니다. 네, 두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준호 친구, 이준호 선수고, <laughs> 내일 같은 대회 네, 다른 선수긴 하지만 같은 이름이죠. 네, 이준호 선수랑 이제 김다윤.
안녕하세요.
이번에 사이즈 고등부 탈고딩급. 그래가지고 이렇게 김다윤 선수와 이준호 선수가 있습니다. 한번 인사 그냥 한마디만.
동현이 친구 김다현입니다.
둘 다 같은 대회 나가고 있습니다. 자, 너도 한번 이름만.
동현이 친구 <laughs> 이준호입니다.
네, 지금 이제 식사 마쳤는데요. 조금만 짐 정리하고 이제 잠깐 올라가가지고 body checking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미안. 뭐야? 발로 차고.
When it hurts like this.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jump down and have a fight. And that's all we're ever like, but that can never change my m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네, 그러면 이따가 마지막 식단을 다 같이 하고 내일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When it hurts like this.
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겁나 맛있어.
When it hurts like this.
응.
When it hurts like this.
왜?
들리지 않았을까?
안 들렸어.
오, 얘는 까매지는 게 보여.
어. 얘 태닝을 더 했잖아.
얘가 하얗네. 아, 얘가 더 많이 했어?
태닝이 잘 됐어.
좀만 더 당겨, 더 당겨. 빠르게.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다.
When it hurts like this.
6번 이준호 선수.
When it hurts like this.
선에 앞발 맞춰주시고요. 네, 지금부터 쿼터턴 심사 진행합니다. 선수 전면 라인업. 1번 그리고 6번 선수님, 정정합니다. 그 자리 계시고 32번 그리고 6번 선수님 스위치. 네, 지금부터는 전면과 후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전면 라인업. 마지막 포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포스터.
네, 선수 포즈 그만. 차렷. 경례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때? 맛있어? 결과 어떻게 됐어?
와,
몇 등 했어?
결과? 3등 했습니다. 3등.
준호도.
응? 꼴등이야, 꼴등.
메달 보여줘.
와, 개맛있다.
네, 이렇게 입상했습니다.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지.
끝.